이 월급날 며칠이고?
안 알려주지.
아니 그거 궁금해서.
몰라요.
우리 양아치가 20일이거든.
안 받아가도 몰라요. 왜 20일이 양아치인데?
4월달 해서 5월 20일날 받는 거야. 4월달.
4월달에 일한 거를?
네, 5월 20일날 받고.
우리랑 똑같은데?
예?
우리도 그런데?
원래 10일날 아니에요, 거의?
아, 우린 10일이다.
그러니까요. 저는 20일이잖아요. 20일 더 일해야 되는 거니까.
10일 더 일해야 돼.
네. 양아치 씨.
그럼 왜 그리지 너?
어? 회사에 돈이 없겠지 뭐.
어차피 그 돈은 그 돈인데.
<laughs> 나는 일이 너무 편해서 그냥 상관없다. 돈 적게 받아.
너무 많이 벌어야 돼.
아, 난 그 욕심이 없다.
나중에 어떡하려고요? 애기 낳고 하면.
돈 잘 버는 여자친구를 만나야지 뭐. 지금 여자친구 돈 잘 벌거든.
결혼해라, 바로.
아, 근데 아직은 좀.
근데 여기는 똥 냄새가 존나 나.
어디 갔노?
옐로우. 아, 벌레도 존나 많네.
거름 냄새 존나 나지.
네.
개구리 개 많잖아요.
거름 냄새 때문에 집중이 안 돼.
아, 목 치면 씨, 목이 있고, 목 치면 목이 있고.
아씨.
아씨.
아, 벌레 몇 마리 먹는지 모르겠다.
먹었다고?
그런 거 같은데.
단백질 이렇게 한다.
민수 신발 바꿨네. 보라색이네.
뭐라도 <laughs> 어이. 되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옐로우 거, 옐로우 거, 옐로우 거. 어이, 심판 안 보나, 아니.
옐로우, 옐로우. 모두가 옐로우래.
깜깜하더라. 뭐고 저거 슛이가?
이제 두 개 지났어요. 니 머리 다 풀렸네, 선호야.
완전 옛날 머리 곱슬머리 아니지.
아, 나 곱슬하고 싶은데. 마무리하자. 각 나왔다. 스크린.
됐나? 준비됐나?
어이.
와, 성장이 어떻게.
와, 굉장히
해야 된다. 뚫리면 안 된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이제 선수는 파울입니다.
좋아, 좋아.
방금 이 판 이겼죠? 전판. 2대1.
막상 막하고.
오케이. 알았어. 내가 두 골만 넣었어. 저거는.
아, 벌레 씨 레전드다.
좋네.
아니, 그냥 옛날에 공 찰 때는 공을 많이 잡고 슛을 많이 때리니까 별로 안 아팠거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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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근데 여기서는 공 존나 힘들게 잡으면 한 개 놓치면 존나
해 하면 준비? 보건이 형 준비해요.
뭔 느낌인지 알아? 존나 오랜만에 공 왔는데 4주 만에 찬다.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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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얘기 중이었어.
심판 얘기 중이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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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심파이가.
바빠서.
더 잘하는데.
뒤에 있다.
우리가 더 잘한 것 같은데.
마무리하고자.
느껴보면.
나이스.
수빈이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아이콘이 그 99번 막대.
진시현이네.
그죠?
그러니까.
아이폰 어떻게 잘해요?
아이폰.
한 번도 안 해보고 맨날 팬텀 맨날 만나던데 아이폰. 대회만 나가면 만나던데.
끝까지.
진시현 맞네.
지금 2승 1패 아이가?
한 명 내려야 된다.
예전에 고성에서 한번 졌죠.
보성, 예.
어.
FK 나왔을 때 애들.
예.
김승현하고
아, 그때 3대 0인가 5대 0?
3대0.
그날 좀 다 이겼.
달라요? 걔는?
그때 우리가 너무 못했어.
근데 그거는 아이콘이 아니어가지고. 맞잖아, 아이콘 아니잖아.
오히려 좋았다 금방.
정식 아이콘이 아니잖아. FK 사람들 다 넣어가지고.
헤이 봐줘.
한 발 주고. 역습 역습. 3대1 3대1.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안 해도
오!
오!
얼굴로 맞았다.
파울.
난 저거 즐긴다 저거 마 저거는.
하나! 5m 하나 쓰세요.
여기 칠게, 칠게.
하면.
아, 씨발, 어려워.
아니.
나 다 속았다.
영미야 안 내려가지. 올라가. 다시 영미 올라가.
하나, 둘, 셋.
잘 줬어, 잘 줬어.
됐다, 우리 맞다. 넣어야 돼. 오!
아, 기용이 형. 와, 이걸 양보하네. 와.
저거는 선인력 아이가?
이걸 양보하네.
미치 애 떨어질 뻔했네. 와.
아니 진짜. 저거 도대체.
기용이 형 무조건 준다는 생각이었다.
넘버 7, 넘버 7, 넘버 7. 넘버 7 공주라. 넘버 7.
죽어 믿고 해야 돼.
니랑 같이 일하는, 아, 거기 아는 사람이 니랑 같이 일하라.
빠르게, 오케이. 아, 싫어 되겠는데.
우리보다 좀 힘든데.
화이팅, 뛰어.
계약 직접 많이 그만해.
먹었다, 먹었다.
형,
우리
Good, good. 형님. 아, 아빠 좋아. 국민 형 까비, 까비. 좋았어, 좋았어.
형이 안 뛰는데. 아, 씨, 연기 이렇게 잘하네.
아, 너무 잘 먹어요.
어.
헤이, 다시. 헤이, 없다. 아, 저, 아, 쏘리.
네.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피버, 피버, 피버 한 번.
파울, 파울, 파울.
아, 봐줘라, 아까 봐줬다 우리.
아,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봐줬는데. 아, 심판 안 먹히네.
네.
안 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봐주는 거 안 됩니다, 이제.
아, 전화 밉네, 정리야.
심판 안 되네.
아.
안 됩니다.
우리가 안 받으러 온다.
씩씩하네.
강이 올려야 된다. 아, 나.
에, 이걸 안 받아서 골 넣은 거 알죠?
아, 약하다.
지훈이 형.
Very good.
설계.
지훈아. 좋았어.
야, 수비해라, 수비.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네.
돌리자, 우리 천천히. 들어온다.
받자. 왜 자꾸.
들어온다.
하, 이 아니다. 상경 받아라, 상경 받아라.
잘하네.
수장이 잘한다.
오랜만에 저 잘한다.
어.
깨갱발 잘한다, 깨갱발.
뭐. 아, 상경이 좋아.
네, 라인 세우세요. 5m, 5m.
하나.
세상에 그래도 내가 고사였잖아.
수비가 안 된다, 지금. 예전 수비 진짜 잘했는데.
아니, 너 뺏기면 안 간다.
아, 1대1 수비도, 1대1 수비도.
지나치면 안 간다. 아, 미안하면 진짜 관리 잘해.
하세요, 하세요.
쟤 관리직 해야 된다.
형수야, 그때 니 뛰어라니까?
아, 죽게 뛰려는데.
좋아.
아니, 니 뛰면서 받아야 된다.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밑에.
응?
5분, 5분, 5분.
하세요, 하세요.
속도가 더 나야 돼.
그러니까.
와우. 골킥.
아, 나라고.
하나, 둘, 셋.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왜 안 멀어져? 선우야, 튀기라 그냥 니도.
하세요, 하세요.
이거 지금 디오가 이거 진짜.
옐로, 옐로. 우리 거다, 우리 거. 우리 거다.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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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옐로. 우리 거, 에? 옐로, 옐로, 옐로. 진짜, 진짜 저희 거, 진짜 저희 거. 예, 옐로. 오케이, 확인.
때려, 때려.
아, 등 져주지 마라. 오케이, good. Go. 에?
보고. 오케이.
까비, 까비, 까비.
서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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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Go, go. 차라, 차라, 차라.
현장에 파울해야 된다. 파울해, 미리 파울해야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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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good.
아, 형준 good. 아, 형준아.
좀만 뛰자, 좀만, 좀만.
형준아, 하자 좀. 아, 형민 good.
아, 10분 연장, 10분 연장.
오케이.
서비스 주셨다, 사장님이.
11시 5분까지, 11시 5분까지.
아, 11시 10분까지.
15분 더?
어.
하나.
그래, 이거 끝나고 한 게임 더 하자, 그냥.
오케이.
아, 미장 열렸는데 가야 되는데.
내일 일 안 해요?
하나, 둘.
둘. 오케이, 오케이.
야, 나왔다. 파워플레이, 파워다.
파워플레이, 파워플레이, 파워플레이.
얘 뺏으면 골이다, 뺏으면 골이다.
됐다, 됐다, 됐다. 슈팅, 슈팅.
형님.
오, 뭐야.
아, 좋아, 좋아. 해, 하면 돼, 하면 돼.
우리 많다, 우리 많다.
하면 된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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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오케이. 다시 쳐, 다시 준비.
해, 찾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오, 또 터지, 또 터지, 또 터지. 지랄을 한다.
아, 근데 이거 찾아야 된다, 근데.
아, 손님, 나오지 말아라, 이제.
형준아, 최지훈이가 니가. 승질을 왜 이러나, 너.
하나.
아, 굿쇼.
3분, 3분.
하나.
나가, 나가!
형님, 때리라, 때리라.
나가야 돼!
아, 굿쇼.
꼬리가.
돌아왔다.
돌아.
몇 번 돌려봤는데 정신 나왔네 형님.
아, 수비 좀만 집중하자. 경기를 안 막나?
방금 파워 한다고 힘 빠졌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내가 볼게.
오, 최지훈 뭔데? <laughs>
아, 지금 비었는데. 선우야. 안 되나?
아, 스크린 나오면 이용해봐.
오, 지훈이 좋다.
대박, 대박.
형준아, 좀 좁혀주자.
공짜다.
오.
오, 파울, 파울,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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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견디라.
파울 몇 개고?
가줘야 된다니까. 형준 가주라. <laughs> 수창이 형 반응 안 돼.
아, 왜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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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면 돼.
아, 왜? 아, 그냥 하이 해피지.
아. 됐다, 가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레프리 누군데?
원래 준경이 형. <laughs> 와!
아, 100번 좋아. 버려, 버려, 수천 버려. 아니야. 나, 와, 100번 좋다.
이 소리가 너무 좋아서 계속 누르게 되네.
자,
어, 지훈이 움직임 좋아. 지훈이 줘, 지훈이 줘.
팔아라.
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몸 들어봐.
없다.
아, 롤인데. 안으로 가삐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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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선.
와우!
오!
사이드.
아, 사이드. 야, 돌아봐, 돌아봐.
아, 다시. 아, 까비.
오른발이다, 오른발이다.
됐다. 아우.
아.